이천십오 년 심박수 센서를 포함한 Apple Watch가 출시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심전도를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죠. 그리고 현재는 체온을 감지하고 혈중 산소 수치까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애플에서도 스티브 잡스 시대부터 십 년 넘게 Apple Watch에 적용할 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 자신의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애플에게 직접 이 프로젝트를 지시하였는데요. 즉, 피부를 찌르지 않고 센서만을 이용해 혈당을 측정하게끔 만드는 이파이브라는 프로젝트입니다. 가장 최근 대한민국에서 한 당뇨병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삼십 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육백만 명 이상의 대한민국 인구가 당뇨병을 앓고 있으며 천오백팔십만 명이 당뇨 전 단계라고 합니다.
If you zoom out into the future and you look back and you ask the question, what was Apple's greatest contribution to mankind? It will be about health.
이 프로젝트를 Apple Watch에 적용을 함으로써 애플이 목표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당뇨병 전 단계 환자에게 경고를 하는 예방조치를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의 신체가 인슐린을 적절하게 분비하지 못할 때 발생하는 제이형 당뇨병 발병을 피하기 위해 생활 습관을 만들어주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당뇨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눈으로 가는 혈류를 막아 여러분의 눈을 멀게 할 수도 있고, 다리로 가는 혈류를 막아 다리를 절단시킬 수도 있고 또 썩게 만들 수도 있는 것이 당뇨입니다.
You don't think about diabetes when you first get it, so I didn't. Seldom went to doctor's appointments that I was supposed to go to, never took any medication. Now, lots of regrets.
All these things showing up on my hands, and if they can't find out what's causing that, and they start to swell and get infected, then I'll start losing fingers as well.
그래서 당뇨를 관리하지 않는다면 절단, 실명, 신경의 손상, 투석, 그리고 치매까지 발생하여 평생 후회 속에서 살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이파이브라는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애플을 의료 분야의 강국으로 굳건히 만들 겁니다. 즉, Apple Watch에 이 모니터링 시스템을 추가하게 된다면 해당 장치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당뇨병 환자에게 필수 품목이 될 겁니다. 과연 우리는 스티브 잡스가 남기고자 했던 마지막 유산을 우리의 손에 채울 수 있을까요? freeman이었습니다.